겁이 조금 많아서 <laughs> 어, 뻗팅기네요. <laughs> 어, 태풍 시기에 만나서 이제 너무 야위고 어미 없이 홀로 이렇게 있었던 애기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 안쓰러워가지고 데리고 오게 됐어요. 일로 와봐. 겁이 좀 많고 아무래도 밑에 강아지가 있다 보니까 어, 지금 겁이 지금 나- 많이 나 있어요. 괜찮아, 밑에. 밑에야.
우리 여름이 오늘 스케일링이랑 치과 방사선 검사할 건데요. 애기 평소에 침 흘리거나 입 주변 불편해서 쩝쩝거리거나 그런 증상 있을까요?
좀 쩝쩝거린다던가 고개를 도리도리 한다던가 그런 게 있고 씹고 삼키는 게 아니라 좀 막 몇 개 떨군다든지 이런 게 있었어요.
아, 네. 음, 흔들리고 앞니도 많이 부러져 있네요.
네.
구강 안쪽도 빨갛고 염증이 좀 있어서 같이 구내염을 좀 가지고 있고요. 일단은 우리 여름이 마취전 검사 먼저 할 거예요.
네.
간, 기, 신장 기능 괜찮은지, 염증이나 빈혈 있는지, 엑스레이 찍었을 때 폐나 심장에 문제 없는지 한번 확인해 볼 거고요.
네.
마취전 검사에서 문제 없으면 수액 맞다가 애기 스케일링이랑 치과 방사선 들어가게 될 것 같고요. 어쨌든 마취 약물이 간이나 콩팥이라든지 빈혈이 있거나 하면 위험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일단 마취가 안전한 상황인지 먼저 확인하는 검사를 진행하고 있어요. 음, 검사하는데 잠자는 고양이에요. 네.
여름이 보호자님 들어오실게요.
네.
우리 여름이는 오늘 마취전 검사를 했을 때 어, 좀 문제가 있게 확인이 됐어요.
네.
그래서 오늘은 다 바로 마취를 하는 게 조금 부담이 있어서 일단은 아이가 문제 있는 부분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어떤 부분들이 있는지를 더 확인을 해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아, 네.
예, 비유엔 크레아틴이라는 콩팥 수치가 나이가 어린 친구임에도 불구하고 이 점 영오로 상승이 있었고, 근데 이 비유엔이라는 질소산화물 수치도 삼십칠 점 팔까지 좀 상승이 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됐기 때문에 지금은 콩팥 기능이 떨어져 있는 상황이다라고 일단 마취전 검사에는 보여서 이게 급성으로 신장이 지금 좋지 않은 상황인지 아니면 콩팥이 어렸을 때 환경이 좋지 않았었기 때문에 만성신부전으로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인지에 대해서 조금 추가 검사를 해보고, 이 부분이 그냥 만성신부전이다라 그러면 콩팥을 충분히 안정화시키고 다시 스케일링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에스디엠에이라고 해서 우리 국제신장학회에서 고양이들 신부전 단계를 일 기, 이 기, 삼 기, 사 기 이렇게 나누는데, 어, 크레아틴이라는 수치랑 에스디엠에이라는 수치 그리고 혈압을 가지고, 어, 우리가 단계를 평가를 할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추가 검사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우리 여름이 검사했을 때는 특별하게 다른 합병증들은 발견된 거는 없어요.
네.
우리 친구 혈압은 백육십으로 확인되셨어요.
음.
그래서 지금은 고혈압 위험군에 해당하고, 만약에 다음번에도 혈압이 지속적으로 높은 상황이다 그러면 혈압을 낮춰줄 수 있는 혈압약을 먹이면서 관리가 필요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근데 우리 여름이는 지금 단계는 이 기라고 좀 보여지고요. 그리고 이제 에스디엠에이라는 거는 신장 기능이 좀 떨어지게 되면 같이 동반적으로 올라가거나 내려갈 수가 있는데, 우리 애기는 에스디엠에이 검사는 나쁘지는 않았어요.
음.
그래서 일시적으로 신장 기능이 떨어졌을 수 있거나 아니면 만성 신부전이 너무 오래되다 보니까 기능은 하고 있는데 수치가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지금 고려가 되어지고요. 이기에 준해서 관리를 할 때는 우리는 이렇게 치료하세요 라는 지침이 있어요. 이 지침에 따라서 우리 애기가 관리가 들어갈 건데요. 일 기는 일단은 신장에 독성 있는 약물은 사용하지 마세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파서 병원에 오게 되면 신장이 좋지 않다라는 이야기를 꼭 해주셔야 되고, 어, 신장 전이나 후에 문제가 있는지를 보고 이 부분을 같이 교정하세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신장 전에는 우리 애기가 문제가 없었고, 신장 후에는 이제 방광이라는 곳이 있는데 방광에도 현재는 문제가 없었기 때문에 우리 친구는 앞으로도 방광이라든지 혈액 중에 이제 신장을 망가뜨릴 수 있는 원인이 되는 것들을 배제하고 관리를 하실 필요가 있으세요. 그리고 에스디엠에이를 이제 크레아틴이랑 주기적으로 좀 모니터링을 해주세요 이렇게 확인이 됐고요. 수치가 한번 높다고 이제 진단을 내리지는 않아요.
네.
그래서 아기가 에스디엠에이 수치는 그래도 정상 범위 내에 있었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제 급성으로 아이가 신장에 영향이 받아서 수치가 높아진 거라고 하면 우리가 이렇게 관리를 해주면 정상으로 돌아올 수도 있거든요.
네.
그렇지 않고 지금처럼만 유지된다라고 하면 그때 가서는 이제 다시 구내염이랑 치아 잇몸 치료를 같이 진행을 하는 걸로 하-, 알고 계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음. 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 친구가 음식 관리가 진짜 중요해요. 그래서 신장이 기능이 떨어지면 오심 증상이라서 구토하는 증상이 잦다 그러면 염증성 뭐 위장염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관리가 필요할 수 있기 때문에 꼼꼼히 엄마가 옆에서 지켜보셔야 돼요. 시중에 나온 사료들이 단백질 함량도 낮춰놓고 염분도 낮춰서 고양이한테 문제가 없게끔 만든 신장 처방 사료들이 있어요. 힐스에는 케이디라는 사료가 있고 로얄캐닌에는 뭐 레날이라는 사료도 있어요. 그래서 한 달 동안은 급여를 해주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 또 열심히 신장 관리해서 다시 치과 치료할 수 있을 때까지 관리 한번 해보는 걸로 할게요.
네.
네.
여름아. 어, 저희도 정말 생각 못했던 부분이다 보니까 진짜 검사받기를 잘한 것 같아요. 뭐 사료를 다시 좀 찾아봐야 될 것 같고 간식도 저염으로 다시 찾아보고 하려고요.